내가 오늘 너한테 엄청 멋진 말 하나 알려줄게. 너의 가치는 네가 뭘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그냥 네가 존재한다는 그 자체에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가 지금 지갑에 돈이 얼마 있든 최신 폰을 쓰든 아니면 아직도 3년 된 폰을 쓰든 그게 너의 진짜 값어치를 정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야. 예를 들어 우리 치킨 시켜 먹을 때 생각해봐. 치킨 값을 너가 내든 내가 내든 아니면 그냥 눈치 게임 하다가 사장님이 내든 사실 중요한 건 우리가 같이 있다는 거잖아. 치킨이 아무리 맛있어도 너가 없으면 그 자리가 심심하단 말이지. 너가 거기 있다는 것만으로 이미 분위기가 살아나고 우리 모임이 완성되는 거야. 또 가끔 보면 남들이랑 비교하면서 쟤는 뭐가 많고 나는 왜 이래 이런 생각 들 때 있잖아. 근데 사실 네가 가진 물건, 성적, 외모 이런 건 그냥 보너스 같은 거야. 진짜 중요한 건 네가 이 세상에 있다는 그 자체. 너가 웃고 떠들고 가끔 이상한 드립 날리고 그런 너의 모습이 이미 우리한테는 소중한 거지. 생각해봐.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 네가 바로 한정판, 레어템, 전설의 포켓몬 같은 존재라는 거지. 남들이랑 비교할 필요도 없고 괜히 주눅들 필요도 없어. 너가 여기 있다는 것만으로 이미 대박이라는 거, 그거 잊지 마. 그러니까 앞으로는 내가 뭘 가져야 가치 있나? 이런 고민하지 말고 그냥 너의 존재 자체를 당당하게 즐기라고. 그리고 혹시 치킨 먹을 때 넌 돈이 없어도 괜찮아. 너는 존재만으로 이미 충분히 고마우니까. 다음엔 네가 치킨 사주면 더 좋고. 하. 아무튼 오늘부터는 네가 가진 거 말고 너의 존재 자체를 더 사랑해줘라. 너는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이니까.